원장님, 아까 가장 흔한 형태의 협심증이라고 하셨는데 그거 말고도 다른 형태의 협심증이 또 있나요?
있죠. 이형성 협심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형성 협심증은 다른 말로는 변이형 협심증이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다른 형태의 협심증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혈관 자체에는 동맥경화증에 의한 협착이 심하지 않는데도 어떤 자극에 의해서 관상동맥이 갑자기 경련의 형태인 연축이 일어나. 그러면은 이제 관상동맥이 이렇게 좁아지고 쭈그러들어서 결국은 혈액이 공급되지 않고 심장 근육에 허혈이 발생해서 흉통이 유발되는 것을 이형성 협심증이라고 하죠. 휴식 중이나 한밤중, 오전 중에 자주 발생하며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호전되는 것이 대부분이죠. 일반적인 협심증과는 다르게 운동이나 스트레스의 여부와는 무관하게 발생하는 것이 특징으로, 좋은 점은 수술을 안 해도 되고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일상생활에 큰 무리 없이 지낼 수 있고 예후 또한 좋은 편에 속해요. 하지만 일부 환자들의 경우에는 심근경색증이나 심실빈맥 같은 치명적인 부정맥이 발생하기 때문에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꼭 받아야 됩니다.